여기서 잠깐 알쏭달쏭 헷갈리는 지진 용어와 상식, 기상청 지진화산국과 함께 알아볼까요?
같은 말일까요?
아니, 다른데 헷갈려서 늘 검색하긴 해요.
진도는 약간 그 숫자로 나타나는 어떤 흔들림 자체에 대한 단계고, 규모는 약간 그 범위랑도 관련이 있는 거고.
진도는 세기를 말하는 거고 규모는 느끼는 강도를 말한다고 알고 있어요.
저렇게 헷갈리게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네, 일반 분들이 굉장히 많이 헷갈려할 수밖에 없죠. 규모는 지진이 발생할 때 방출되는 에너지의 크기로 한 3.0, 3.1과 같이 아라비아 숫자로 표현하고요. 진도 같은 경우는 사람의 느낌 그리고 피해 정도를 로마 숫자로 표현하는 게 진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서는 한 2배 차이 이렇게.
아마 2배 이상 되지 않을까요?
그게 로그 단위였는데 10배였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한번 얘기를 할까요? 네, 사실 지반의 움직임은 수 미터에서 마이크로미터, 100만 분의 1미터까지 움직임을 규모로 우리가 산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변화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거기에 상용대수를 취해서 규모를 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폭이 10배 증가하면 규모가 1씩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
규모 1과 2는 몇 배 차이인 거예요, 그러면?
진폭으로는 10배 차이가 발생한 게 맞습니다.
규모 2와 규모 4도?
규모 2하고 4는 두 단계이기 때문에 100배의 진폭 차이가 있겠습니다.
약간 신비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개미의 대이동이라던가 뭐 쥐들이 막 이동한다던가 또 새들도 이동하는 거 보면은
옛 어른들의 말은 <laughs> 맞는 말이 많으니까 맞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저희 국민들이 조금 이렇게 오해하거나 잘못 생각하는 부분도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다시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제가. 현재까지는 과학적으로는 지진운, 슈퍼문과 같이 외견적인 자연 현상만으로는 지진과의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럼 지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현재로서?
과거에 지진이 크게 발생했던 위험 지역이나 그 부분에서의 뭐 발생 주기나 이런 것들까지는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지만 이게 실제 예측 도구로 그 예측 지점과 시간까지 얘기하기에는 아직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3, 4?
4.0인가?
3.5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요. <laughs> 잘 모르겠지만.
네.
이 부분은 저희 하민경 사무관님께서 잘 정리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럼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규모 5 이상의 큰 지진이 발생하면 국민 대다수가 진동을 느끼게 되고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진 재난 문자를 전국에 발송하고 있습니다. 그보다 작은 지진의 경우에는 진도 2 이상일 때 인 지역에 지진 재난 문자가 전송되고 있습니다.
거의 바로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거의 바로 문자가 왔었던 것 같아요.
뭐 한 10분 이내 아닌가요?
15분?
30초? 12시간 이내 아닐까요?
12시간. 발생부터 12시간 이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12시간?
예.
이 오해는 저희가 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분께서는 지진 조기 경보 문자를 한 번도 못 받아보신 분 같습니다. <laughs>
지진 조기경보 도입 초기였던 2016년 경주 지진 당시에는 경보 시간까지 26초가 걸렸습니다. 그 이후에 관측망을 확충하고 분석 기술이 향상됨으로 인해서 현재는 5에서 10초 이내에 조기경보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네, 요즘 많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늘긴 한 것 같아요.
안전문자 이런 걸 많이 받다 보니까 뭔가 더 늘어난 느낌을 받긴 합니다.
최근에 굳이 많을 이유는 없겠죠?
최근 25년간 규모 2.0 이상의 지진은 연평균 72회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래프를 보면 지진이 늘고 있는 추세라고 봐야 할까요?
통계적 수치로 보면은 지진이 증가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표현하면은 관측 횟수가 증가했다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기상청에서 이제 지진계를 1978년부터 설치해서 이제 관측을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사실 관측소가 몇 개 불과했거든요. 전국에. 매년 관측소를 계속 증가시키고 거기에다가 섬 지역까지 지진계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지진 관측 횟수가 증가한 것으로 저희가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